원래 알바 생각이 없었는데 수능 후 친구들이 다 알바를 한다고 해서 해야 되나 고민입니다. 알바 경험이 도움이 될까요? 라는 말씀해 주셨습니다. 단정적으로 말씀해 주셨어요. 무조건 도움이 되니까 꼭 해보길 강추를 해주셨거든요. 이거 어떤 의미입니까, 선생님?
예, 여러 가지 면에서 도움이 되는데 특히 권장하는 알바는 최저시급 받는 거.
네.
최저시급을 받는다는 얘기는 진입장벽이 거의 없다는 얘기입니다.
예, 예.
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에요.
음.
그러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사람에 대해서 사회가 어떻게 대우하는지를 알 수 있게 됩니다. 이건 당해보기 전에는 절대로 모릅니다. 사회가 얼마나 비정한지, 어른들이 얼마나 나쁜 사람들인지를 알게 됩니다.
음.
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되도록이면 머리를 쓰는 거 말고 몸을 쓰는 거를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.
네. 예.
머리를 쓰는 거는 잘 안 남아요. 몸을 써서 힘들어야 경험이 오래 갑니다.